우리 교육의 최대 과제는 공교육의 정상화입니다. 저는 이 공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해 보았습니다. 우선 학생들에게 지금의 교과과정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을 제시하면서 그 방과 후 프로그램의 학력 학습 능력 향상, 예체능 활동, 그리고 일 퍼센트 최우수 학생을 위한 프로그램까지 다 포함하고요. 광역화된 프로그램으로 어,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행될 학, 고교 학점제와 연계시킨다면 이것은 새로운 우리 그, 에, 학습의 표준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. 또 교사들의, 에, 이 경쟁력 향상, 행정인력의 경쟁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연수와 해외 위탁 교육을 마련하겠습니다. 이러한 기조 하에 유치원 무상교육화 실현 등등의 그 학교 학생들을 지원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